안녕하십니까, 최종훈의 생명과학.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또 새로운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들 몸을 항상 일정한 상태로 조절할 수 있는 이 항상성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근데 이 항상성 조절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누구냐면 오늘 이야기의 주제인 바로 호르몬입니다. 호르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어떤 이야기를 할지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로는 호르몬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 정리해 보고요. 두 번째는 호르몬의 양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선 피드백 조절이 있고 길항작용 조절이 있어요. 피드백으로 조절하는 것과 길항작용. 우리가 지난번 시간에 길항작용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상반되는 작용을 하면서 상대방의 효과를 반대로 되돌리는, 너무 벗어나지 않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 그랬죠. 오늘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얘기를 다룰 혈당량 조절과 체온 및 삼투압 조절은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얘기를 이 수업을 들으시면 첫 번째로 호르몬의 특성들, 몇 가지 특성이 있거든요. 호르몬의 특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피드백이라고 하는 것과 길항작용이라는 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시험 문제에 피드백을 그려놓고 길항작용이다, 길항작용을 그려놓고 피드백이다, 이렇게 물어볼 수 있거든요. 각각이 작용하는 방식은 다르지만 효과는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헷갈릴 위험이 있다. 마지막으로 우리, 우리 몸에서 항상 일정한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 혈당량이나 체온이나 삼투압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고 이것이 어떻게 다시 평상시 수준으로 되돌아올 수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죠. 자, 우선 호르몬에 대한 얘기를 하기 전에 이 호르몬이 만들어지는 공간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나눌게요. 우리 몸에서 어떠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세포가 뭔가를 만들어 가지고 다른 데로 이동시켜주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어떠한 물질을 만들었을 때 바깥쪽에다가 내보내는 경우가 있고 안쪽에다가 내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몸의 안쪽에다가 분비하는 것을 내분비샘이라고 하고 바깥쪽에다가 분비하는 것을 외분비샘이라고 그래요. 호르몬은 내 몸에 있는 어떤 기관이나 세포들에게 명령을 내리기 위함입니다. 그럼 안에 분비돼야 되겠어요? 밖에 분비돼야겠어요? 그렇죠? 안에다가 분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호르몬은 다 어디에서 분비되냐면 내분비샘에서 어디로? 모세혈관으로 분비가 됩니다. 반면 바깥쪽으로 분비되는 것은 외분비샘에서 분비되는데 대표적인 것이 이제 소화액 같은 것이에요. 여러분들 침 같은 거, 침 보세요. 침을 여러분들이 탁 뱉으면 침에 있는 소, 소화효소를 바깥으로 내보낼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 몸에 있는 호르몬은 아무리 해도 찢지 않는 이상 밖으로 내보낼 수는 없단 말이죠. 이때 외분비샘은 요 분비를 위한 관이 존재합니다. 외분비샘은 분비관이 있지만 내분비샘은 이러한 분비관이 없다. 알겠죠? 그러면 호르몬 분비에는 분비관은 작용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정, 좀 기억을 합시다.
자, 지금 보세요. 어떠한 이 내분비세포 혹은 내분비샘이라 그래요. 샘이 뭐예요? 이렇게 계속 솟아오르는 거죠. 여러분 물 또는 그런 것이죠. 그죠? 샘에 이제 계속 생성되는데 이 생성된 것이 어디로 분비되냐면 내 몸 안으로, 혈액으로 이렇게 분비돼서 혈액을 타고 쭉 이동을 하다가 어느 곳에 내가 이 호르몬을 작용시키고자 하는 표적세포나 혹은 표적 이 세포로 이루어진 기관이 있겠죠. 세포나 기관에게 이와 같은 작용을 내가 할 수 있게 된다. 자, 호르몬 특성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죠. 호르몬은 그리스 말인데 뭔가를 촉진시킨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어디에서 나와서 누군가에게 편지처럼, 편지를 받으면 내가 어떤 마음이 촉진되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편지처럼 어떤 신호가 이렇게 이동해서 그 세포나 혹은 기관에 무언가를 이루어내게 만드는, 뭔가 변화를 만들어내는 물질을 이제 우리가 호르몬이라고 통칭하는데 이 호르몬의 공통의 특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디서 만들어진다 그랬냐면 내분비샘에서 만들어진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내가 이 편지를 받으려면 그 주소를 가지고 있어야겠죠. 저 그 주소, 즉 이 물질을 받을 수, 호르몬이라는 것을 받을 수 있는 것, 받는 것을 수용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지난번에 신경 전달 물질이 축삭 말단에서 나와서 축삭 말단에서 분비가 되면 가지돌기에서 그것을 어떻게 되냐면 받아준다 했습니다. 이 받아주는 물질을 수용체라고 했죠. 마찬가지로 호르몬을 받아주는 물질이 필요한데 세포막에 있는 이것이 어이구 어, 수용체라고 불러요. 그러면 이 수용체를 가진 기관을 뭐라고 하냐면 표적기관. 활을 딱 쏘면 우리가 어디다 쏘는 거예요? 표적에다 쏘는 거죠. 총 쏠 때도 표적에다 쏜단 말이에요. 뭐 호르몬을 딱 쏘면 그게 어디로 가냐면 표적의 기관으로 가게 된다. 그리고 이 생리 조절을 하게 되는데 상당히 적은 양, 상당히 미량으로도 어떻게 하냐면 조절이 가능합니다. 미량의 조절이다 보니까 조금만 늘어나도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 너무 많은 과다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만 부족해도 결핍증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물 간의 여러 가지 호르몬들을 조사해 보면 좀 가까운 생물들, 즉 척추동물 가까운 생물들 간에는 이 똑같은 호르몬은 똑같은 기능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항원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 가서 배우게 되겠지만 그것을 내가 돼지의 인슐린을 내가 맞는다고 해서 그 인슐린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일으키지 않고 그걸 받아들인단 말이죠. 항원으로 작용하지 않는다는 것은 뒷부분에 방어작용을 공부하면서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신경하고 호르몬이, 아, 호르몬이라고 하는 두 대상, 어떤 신호를 전달하기 위한 신경과 호르몬이라는 것을 보았는데, 신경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축삭을 타고 나트륨이 쭉 이동했다가 맨 끝으로 가면 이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가 되어서 어떤 세포, 다음 세포에게 영향을 주게 되죠. 반면 호르몬은 내분비샘이라고 하는 곳에서 호르몬이 분비가 되어서 혈관을 타고 이동을 하다가 어디에요? 이 수용체를 가진 표적세포에 또 영향을 주게 된다. 그러면 어떤 세포가 정보를 받아서 어떤 영향을 받는 곳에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신경이 있고 하나는 호르몬이 있단 말이죠. 이 둘을 한번 비교해 보죠. 하나는 신경, 하나는 호르몬이에요.
신경은 어떠냐면 축삭으로 신호가 이동합니다. 반면 호르몬은 혈액을 타고 이동하죠. 이때 혈액은 내 온몸을 도는데 일 분 정도 걸려요. 근데 축삭을 통해서 이동하는 속도는 일 초당 수백, 아니, 백 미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아주 빠른 것은. 그러면 사실상 일 분이 걸리는 것과 한 백분의 일 초가 걸리는 것, 어느 게 더 빠르겠어요? 당연히 신경신호가 훨씬 더 빠르겠죠. 그죠? 그리고 호르몬 신호가 좀 더 느립니다. 근데 뭐 그렇게 느린 것은 아니에요. 자, 근데 신경이 작용하는 것은 어떠냐면 신경과 연결된, 즉 시냅스를 형성한 기관에만 작용을 하고요. 반면 호르몬은 호르몬을 받아들일 수 있는 수용체를 가진 곳만 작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경이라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호르몬이라고 해서 다 되는 곳은 아닌 거죠. 자, 신경은 매우 짧은 시간에 물질이 분비됐다가 그 물질이 빠르게 제거됩니다. 그래서 적은 양이 분비되고 빠르게 제거되기 때문에 그 효과가 매우 짧아요. 빠르지만 짧다. 근데 호르몬은 내 혈액에 오랫동안 남아있기 때문에 작용되는 시간이 꽤나 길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속적인 반응이 필요할 때와 즉각적인 반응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 즉각적인 반응이 필요할 때는 주되게 신경을 이용하는 것이고요. 지속적인 반응을 위해서는 호르몬을 이용할 수 있게 된다. 자, 요거는 그냥 보시고만 넘어가시면 돼요. 호르몬에 크게 물에 녹는 것, 수용성이라고 하죠. 물에 잘 녹는 호르몬이 있고요. 기름에 잘 녹는 것을 지용성이라고 합니다. 이때 물에 잘 녹는 것은 폴리펩티드, 즉 단백질성 호르몬이나 에피네프린, 아민성 호르몬 이런 게 있는데 그냥 그렇구나 보고만 넘어가고요. 스테로이드는 우리가 지질의 일종 배웠죠. 그리고 티록시건 같은 것, 이런 것들은 좀 기름에 잘 녹는 것들입니다. 스테로이드의 호르몬, 즉 기름성 호르몬이 있고 폴리펩타이드, 단백질성 호르몬이 있다. 단백질성 호르몬과 기름성 호르몬, 지질성 호르몬이 있다. 대충 이 정도만 기억하고 가죠. 자, 요거는 보시면 어, 똑같은 호르몬이에요. 에피네프린, 부신 속질이라고 하는 곳에서 나오는 건데요. 에피네프린이라는 똑같은 호르몬인데 효과가 어떠냐면 소장의 혈관은 수축시켜요. 근데 골격근의 혈관은 오히려 확장을 시키고요. 간세포는 혈관과 상관없이 어떻게 되냐면 글리코겐이 포도당으로 바뀐단 말이죠. 똑같은 호르몬이라 할지라도 다른 세포에게 작용하게 되면 다른 효과를 낼 수가 있다. 알겠죠? 자, 우리 몸에 그러면 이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어떤 내분비샘이 어떠한 것이 있는가 보시면 되는데 여러 가지 많죠. 많은데 이거 다 할 필요 없고 중요한 것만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갑상샘이라는 용어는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상하부. 시상하부는 어디에 있냐면 간뇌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뇌의 특성에 대해서 할 때 이 부분이 항상성 조절에 관련된 부분이었죠. 그리고 그 바로 밑에 뇌하수체, 그리고 부신, 이자. 제가 지금 네모치는 요 다섯 군데 부분, 요 다섯 군데 부분을 앞으로 다룰 거거든요. 요 다섯 부분의 용어는 좀 기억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죠. 여기 뇌죠. 여기에 이제 이렇게 대뇌가 있고요. 대뇌가 있고 뒤에 이제 소뇌가 있고 요 부분에 이제 뇌줄기가 있는데 뇌줄기는 왼위에서부터 간, 중, 연이라고 그랬죠. 간뇌의 아랫부분, 간뇌의 아랫부분 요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시상하부라고 합니다. 시상하부. 시상하부 밑에 요 딸랑이처럼 떠 있는 거죠. 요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뇌하수체라고 해요. 요거 두, 어, 어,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뇌하수체라고 한단 말이죠. 요 두 개는 꼭 기억해 주세요. 시상하부가 있고 그 바로 밑에 뇌하수체가 있다. 근데 뇌하수체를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뇌하수체에 앞쪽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앞, 앞, 대뇌의 앞부분 뭐라 그랬죠? 전두엽이라고 그랬죠? 그럼 이것도 뇌하수체의 전엽이다. 이렇게 불러요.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요 두 개 정도만 기억해 주세요. 티알에이치란 게 있고 씨알에이치란 게 있어요. 근데 요거는 용어를 이렇게 기억하지 말고 티알에이치는 뭐냐면 티록시, 티록, 아, 뭐, 잘못, 죄송합니다. 티에스에이치를 분비하게 하는 호르몬이에요. 티에스에이치를 분비하라고 하는 명령한 호르몬. 이게 이제 약어기 때문에 좀 어려운데 제가 본 수업 시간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씨알에이치는 에이씨티에이치를 분비하라고 하는 호르몬인데 지금 너무 외우려고 하지 말고, 아, 전엽에서는 우선 요 두 종류의 호르몬을 좀 기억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그럼 양의 뒷부분 여기는 뭐겠어요? 후엽이겠죠? 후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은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에이디에이치인데 이것은 항이뇨. 이뇨가 뭐예요? 이뇨작용. 뭐 수박 먹으면 이뇨가 잘 된다. 소변이 나오는 거죠. 소변이 나오는 것을 막는 혹은 억제하는 호르몬입니다. 우선 시상하부 밑에 뇌하수체가 있고요. 뇌하수체는 앞쪽 부분과 뒤쪽 부분이 있는데 앞쪽 부분에서는 티알에이치와 씨알에이치, 그리고 뒤쪽 부분에서는 에이디에이치다. 여러분들의 각각의 기능들은 본 수업 시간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 몸에 호르몬이 너무 많거나 너무 적으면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결핍증이 생기거나 과다증이 생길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럼 너무나 많은지 너무나 적은지 누가 알아야겠어요? 즉 만들어내는 놈들이 알아야겠죠. 시상하부에서 티에스에이치를 방출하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아까 티알에이치 봤었죠? 이것이 뇌하수체 전엽이라고 하는 곳에 작용하게 되면 얘네가 이제 갑상샘을 자극하는 호르몬을 냅니다. 그럼 이 갑상샘에서 티록신이 만들어져요. 이 티록신이 일정 수준으로 유지가 되어야 된단 말이죠. 이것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내가 너무 많다, 내가 너무 적다 이런 걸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많으면 그만하라고 그래야 되고 너무 적으면 그만하라는 말을 그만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되면 이 티록신 자체가 자신을 생산하는 것을 억제시킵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많으면 억제가 심해, 심해지니까 더 많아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어떠한 원인이 결과를 만들어냈는데 결과가 되돌아가서 원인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 것, 이것을 피드백이라고 합니다. 피드백. 피드백이라고 하죠. 근데 이 피드백을 할 때 더 해줘 이게 아니고 그만해 이렇게 하니까 이것을 음성 혹은 네거티브 피드백이라고 하죠. 그래서 음성 피드백이 작용하게 되면 너무 올라가면 내려가려고 하고 너무 내려가려고 하면 올라가려고 하고 이와 같은 현상이 벌어져서 뭐 할 수 있냐면 일정 수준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티록신이 너무 많이 분비되거나 너무 적게 분비되면 이와 같은 문제들이 생길 수 있어요. 갑상선이 너무 과다하게 붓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 티록신의 과다한 작용으로 인해서 이렇게 안구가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본격적으로 본 수업 시간에 이 호르몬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